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남 좋은 일 합시다. 남 좋은 일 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죠. 뭐가 다른 걸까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거죠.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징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을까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도록 부르셨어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다르게 사는 것일까요? 어떻게 살아야 다르게 사는 것일까요? 자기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다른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다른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다르게 사는 삶의 특징을 두 가지 상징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는 뭡니까? 빛과 소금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빛과 소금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상징은 빛과 소금입니다. 그래서요, 이 빛과 소금을 좋아해서 많은 교회들 가운데 빛과 소금 교회라는 교회도 있고요. 또 어떤 교회가 있습니까? 또 이것을 한문으로 만들어서 소금 염자에다 빛광자를 써가지고 염광교회라든지 광염교회다. 이렇게 이게 빛과 소금교회거든요. 빛과 소금교회라는 이름으로 교회 이름을 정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다른 교회가 되겠다, 세상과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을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만들어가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것은 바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사는 것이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빛은 어떻습니까? 빛은 어둠을 쫓아냅니다. 빛은 어둠을 쫓아내요. 소금은 뭡니까? 소금은 맛을 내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맛을 낸다는 거예요. 맛을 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뭘요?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소금이 음식에 딱 들어가면 맛을 내는 거죠. 그렇잖아요? 소금이 맛을 내는 거잖아요. 소금은 맛을 낼 때 어떻습니까? 녹습니다. 녹아서 자기 모습을 잃어버리죠. 자기 희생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맛을 내는 거예요. 자기 희생을 통해서 맛을 내는 것입니다. 자기 희생이 있을 때요. 자기 희생이 있을 때 그 살맛 나는 공동체가 되고 만나는 교회가 되고 만나는 뭐가 될까요? 사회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소금처럼 녹아서 맛을 낼 때 주변이 다 맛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 가정이 행복하고 살맛 나는 가정이 될 때에는 거기에는 꼭 뭐가 있어요? 소금이 있어요. 맛나게 하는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가정들 보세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거기에는 누군가 아빠 아니면 엄마 아니면 누군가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도요. 어떤 교회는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서로를 사랑해요. 거기에 또 누가 있을까요? 소금과 같은 사람이 있어요. 보이지 않게 녹아서요, 맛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를 희생하면서 맛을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그냥 행복한 것 아니에요. 교회가 그냥 맛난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의 소금과 같은 희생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 안에도 이렇게 행복한 것은 누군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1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세상에 뭐라고요? 빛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빛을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설명을 해요. 뭐라고 말하죠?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뭘요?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빛은 뭐라고요? 너희의 뭐라고요? 착한 행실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착한 행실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대요. 왜요? 우리가 착한 행실을 보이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영광을 돌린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게 참 신비로운 거죠. 옛날에는 지금이야 빛을 발하는 전기불이 있잖아요. 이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전기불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그쵸? <laughs> 맞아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laughs> 없어요. 뭐가 있었어요? 등불이 있었어요. 등불. 예, 기름이 있고 거기에 심지가 있어서 태우는 거잖아요. 심지가 타지만 뭐가 타고 있는 거예요? 주변에 기름이 타고 있는 거잖아요. 기름을 태우는 희생이 있을 때 빛을 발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도요, 어둠을 쫓아내는 역할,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요. 살맛나게 만드는 세상, 살맛나게 하는 그 교회, 빛이 임하고 따뜻함이 있는 교회, 공동체를 만드는 건 뭐예요? 자기 희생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착한 행실은 자기 희생을 통한 보이는 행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쁜 행실은 어떤 걸까요? 반대로 자기 이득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죠. 우리는 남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서 소금과 빛은 남을 좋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남 좋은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남을 어떻게 해요? 잘 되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남에게 나쁜 일을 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세요? <laughs> 아니죠. 남을 좋게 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나 좋은 일만 하는 걸 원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나 좋은 일만 하기를 원하세요?
아, 그러신가 봐요. <laughs> 아니잖아요. 나 좋은 일도 하기를 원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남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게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질문하겠죠? 나 좋고 남 좋은 일 하면 안 됩니까? <laughs> 그렇죠? 나 좋고 남 좋은 일 하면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좋은 일이죠. 나 좋고 남 좋은 일 해야죠. 근데 우선순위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해요. 나 먼저 잘 돼서 남을 잘 되게 만들고 싶습니까? 아니면 남을 좋게 만들어서 내가 좋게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어느 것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내가 잘 되어서 남을 잘 되게 만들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남을 잘 되게 만들어서 내가 잘 되기를 원하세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내가 잘 되어서 남을 좋게 만들고자 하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이죠. 그래서 자기가 잘 되려고 노력하죠. 그래서 내가 잘 돼서 남을 좋게 만들리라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 쉽지 않아요. 내가 언제 잘 돼요? 내가 만족할 데가 없어요. 근데 남을 잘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갖잖아요. 그러면 그게 우리의 마음을 부유하게 만들어요. 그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내가 잘 되어서 남을 잘 되게 만들겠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생각을 달리 해야 되는 거 어떻게 해요? 내가 잘 되어서가 아니라 남을 잘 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빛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소금의 모습인 거예요. 나를 태워서 내가 희생해서라도 어떻게 해요? 남들에게 빛을 발하고 맛을 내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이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은 아닌데요. 호구라는 단어가 있어요. 호구라는 단어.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너 호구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 무슨 말이에요? 맨 당하고만 사냐? 왜 착하게 살아가지고 맨 빼앗기고만 사냐? 이때 너 호구냐? 이런 말 쓰죠. 그렇죠? 영어로는 giver라는 단어를 씁니다. 보통 세 가지의 종류의 사람들이 산다라고 말하고, 하나는 giver. Giver는 뭐예요? 주는 사람. 간도 쓸개도 다 주는 사람. 다 주는 거예요. 베풀면서 줘요. 주기만 하고 받지는 못해. 주는 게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게 giver예요. 또 한 사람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Give and take. 그렇죠? 내가 받으면 받은 만큼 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를 받았으면 하나 주고 두 개 받았으면 두 개 주는 거예요. 이거를 영어로는 matcher라고 그래요. 내가 받은 만큼 주는 거예요. 이건 matcher예요. 매처 같은 사람이 있어요. 이 matcher는 어떤 사람이죠? 거래의 관계죠. 하나 받았으니까 하나 주고 내가 하나 줬으니까 하나 받기를 원하잖아요. 이게 matcher예요. 이 matcher의 인생이 있어요. 이건 거래 관계를 가지는 사람이죠. 또 하나는 뭐냐면은 taker예요. Taker. Taker는 어떤 사람이죠? 받는 사람이에요. 받기만 좋아요. 주는 건 싫어요. 맨 받기만 원해요. 이게 taker예요. Giver가 있고 matcher가 있고 taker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볼 때요, 이 taker가 잘 될 것 같죠? Taker 맨 받기만 하니까 풍성해지고 부유해지고 잘 될 것처럼 보이죠. 근데 여러분, 인간관계 속에서요, 누가 주변에 사람이 많을까요? Giver한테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giver에게, 이 호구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주변 사람들이 따라요. 매처, 맨 거래관계, 하나 주면 하나 받고 또 하나 주고 난 다음 하나 받기를 원하는 이런 매처 같은 사람 어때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 사람 다 떠나가요. 거래관계니까. 근데 또 taker, 맨 받기만 하는 사람 우리 싫어하잖아요. 마찬가지 우리도 대통령 자기만 위해서 백성들 희생시키고 이런 사람 싫어하잖아요. CEO인데 직원들 희생시켜가지고 이득만 얻고자 하는 이런 CEO 우리 싫어하잖아요. 자기를 희생해서 이득은 없는데 직원들 복지를 위해서 애쓰고 더 많이 주려고 하고 이런 CEO들은 존경하고 사랑하잖아요. 근데 의외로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성공할 것 같아요? giver가 성공할 것 같아요? taker가 성공할 것 같아요? 아니면 매처가 성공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통계를 쭉 보면요, 통계를 보면은 이 giver가 밑에 있대요. <laughs> 네, giver가 좀 못 살아요. 그 다음에 taker하고 matcher가 중간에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제일 꼭대기는 누가 있을까요? Giver가 있어요. 아세요? Giver는요, 처음에 주잖아요. 베풀면 어떻게 돼요? 없죠. 가난하죠. 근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giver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요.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사람들이 존경하거든요. 또 누가 좋아할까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가 좋아하세요. 그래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성공적인 CEO라든가 기업가들 보게 되면 대부분이 giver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래요. 베푸는 사람이래요. 베푸면 가난하게 출발해요. 솔직히 말해서. 없게 출발해요. 당하고 무한받아요. 근데 장기적으로 이 사람은 뭐예요? 신뢰를 얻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사랑을 받아요. 좋아요. 뭔가 하려고 그러면 도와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giver가 처음에는요, 호구라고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해요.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잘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요, 우리 예수님도 일종의 누구죠? 호구죠. 우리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누구를 위해 죽으셨어요? 우리를 위해 죽으셨어요. 누구 좋은 일 하신 거예요? 그래, 우리 좋은 일 하신 거예요. <laughs> 우리에게 영생의 선물을 주고자, 우리에게 기쁨의 삶을 살고자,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자 우리 좋은 일을 하시도록 주님께서 희생하셨어요. 자기를 죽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3일 만에 살리셨어요. 어디로요? 하나님 우편으로 올리셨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라오디게아 교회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 승리하는 자에게는 어떤 영광을 주신다고요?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의 우편에 앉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올려주신대요. 어디까지요? 예수님의 보좌까지 올려주신대요. 내 보좌에 너희를 앉혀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버로 사는 거, 나눠주며 사는 거, 남 좋은 일 하면 당하는 것처럼 보이고 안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올리신다고요? 제일 꼭대기로 올려주세요. 그런 영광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기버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남 좋은 일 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처럼 자비로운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누가복음 6장 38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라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안겨주리라 믿습니다. 또 마태복음 7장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다. 구약의 모든 계시의 중심은 무슨 일이든지 in everything, 모든 것에서 너희는 남을 대접하라는 거예요. 대접하고 베풀라는 거예요. 그럼 언젠가 너희 대접받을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12장 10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먼저 하래요. 사랑도 먼저 하고 베풀기를 먼저 하고 리스펙도 먼저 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의 소원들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소원들은 어떠세요? 대부분의 기도 제목 보면은 소박하더라고요. 다들 소박하지 않아요? 다른 거 없잖아요. 우리 자녀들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저 대학 갈 거 딱 가고, 뭐 취업할 때 딱 취업하고, 그다음 결혼할 시기가 되면 딱 결혼하고, 또 결혼하고 난 다음에 애도 쑥쑥 잘 낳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우리 손주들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 그거 아니에요? 우리 또한 우리의 소박한 소원이 뭡니까? 나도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교회 일 열심히 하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잘 섬기고 사는 거, 나도 건강하고 내 배우자도 건강하고 또 돈도 좀 없는 것보다는 있으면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있어가지고 좀 나눠주는 인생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의 소박한 소원이에요. 근데 우리의 소원대로 다 되나요? 안 되잖아요. 내 자식 취업 잘 될 줄 알더니 잘 안 되기도 하고, 근데 결혼도 이 정도의 미모와 이 정도의 <laughs> 모습이면 결혼 잘 할 건데 생각보다 결혼 잘 못할 때도 있고, 또 우리는 열심히 운동하고 매일 정기적으로 피트니스 가니까 아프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뭐 아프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는 우리의 소원들은 소박한데 우리의 꿈들은 소박한데 소박한 대로 돼요, 안 돼요? 안 될 때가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마음들이 어떻게 돼요?
내 뜻대로 내 원대로 안 되니까 더 우리는 어디에 집중하죠? 내 것에 집중하게 되죠. 그렇죠? 내 가족이 안 되고 내 자식이 안 되니까 내 가족에게, 내 자녀에게 내 거에 더 집착을 하게 돼요. 생각도 좁아지고 또 행동하는 것도 좁아지고 자기만을 생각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웃들이 남들의 생각이 되지 않는 거예요. 나 중심, 남이 보이지 않고 나와 나의 가족만 보이기 시작해요. 근데 인생은 역설인 거 아세요? 인생은 파라독스예요. 역설이에요. 내 것을 챙기고 내 것만 잘하려고 하잖아요. 잘 될 것처럼 보이죠. 의외로 안 돼요. 근데 의외로요. 내가 남에게 베풀고 남을 섬기려고 그러잖아요. 베풀려고 그러잖아요. 내가 잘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 좋은 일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 남 좋은 일을 하세요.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내 비즈니스가 안 돼요. 그러면 내 비즈니스를 위해서 기도하면 돼요? 안 돼요? 해야죠. <laughs> 내 비즈니스를 위해서 교회에 와야 돼요. 새벽을 깨우면서 와서 기도해야 돼요. 근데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웃집, 가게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 이거 말도 안 돼. <laughs> 안 돼요? 그게 좋은 거예요. 제가 비즈니스 하는 거 보니까 비즈니스가 아무리 잘 돼도 그 몰이 죽어버리면 그 비즈니스 죽어버리더라고요. 그쵸? 근데 죽었던 몰인데 한 비즈니스가 너무 잘 되면 그 주변 몰이 다 살잖아요. 안 그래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내 거, 내 거, 내 비즈니스, 내 비즈니스 생각하면 마음이 좁아지고 내 것밖에 생각 안 돼요. 근데 이웃집에 가게를 축복하잖아요. 그리고 그 가게를 내가 축복한다고 말하면서 내가 기도해주고 늘 축복하잖아요. 그럼 그 이웃집이 우리 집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요? 좋아하죠. 당연히 좋아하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축복해 주는데 잘 되기를 축복했는데 왜 싫어하겠어요? 좋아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할까요? 손님을 보내죠. 내 손님이 이웃집 손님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함께 잘 되는 경우를 참 많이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자녀들 문제가 있습니까? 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세요. 이웃집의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내 아이가 아프면 아픈 집 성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내 자녀의 결혼이 안 됩니까? 그러면 내 성도의 결혼하지 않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게 달라지는 거 아세요? 이웃집의 자녀에게 결혼의 문제라든가 취업의 문제라든가 자녀가 낫도록 기도해 주잖아요. 그러면요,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사람 집안에 관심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관심을 갖게 되면 묻게 되죠. 묻게 되면 서로 이야기하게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이 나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를 그렇게 미워했던 사람조차도요, 마음이 누그러져요. 달라지는 거 알아요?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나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을 위해서 축복하는 것이 결국 나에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늘 기도할 때마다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 주변의 모든 교회들을 다 부흥하기를 원해요. 어떤 마음의 목사 입장에서는 그렇죠. 어느 교회가 사라지면 은근히 좋아하는 목사 있어요. 그중에 저도 있을까 안 될까요?
저도 은근히 있어요. <laughs> 나도 어느 날 막 기도하는데 그 성도 거기 한 명이라도 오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이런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여. 아니요. 저는 이제 그 교회 성도님들 상처받고 아파하고 힘들었던 그 성도들 하나가 되어서 더 아름다운 교회, 더 튼튼한 교회, 더 복된 교회, 예수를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요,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을 복되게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축복하세요. 하나님이 복되게 하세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내 마음이 넓어져요. 내 생각이 넓어져요. 왜 선교를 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넓어질까요? 남들을 생각하기 때문인 거예요. 남들을 생각하니까 선교사님들을 그 문화라든가 생각이라든가 말하는 게 다 넓어요. 왜 그럴까요? 남들을 많이 생각하고 남들을 많이 보기 때문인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을 위해서 뭔가 베푸잖아요. 생각이 넓어져요. 꿈이 넓어져요. 하고 싶은 열정이 많아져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나의 소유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지 않아요. 더불어 행복해지는 것이 나를 행복할 때가 많아요. 저는 김치를 담글 줄 모릅니다. <laughs> 그런데요, 김치가 맛이 나잖아요. 그럼 뭐라고 그래요? 김치가 맛있다라고 말하지 소금이 맛있다라고 말하지는 않아요. 소금은 녹아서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희생하면요, 나의 가치를 인정해주거나 나의 희생을 알아주는 사람 별로 많지 않아요. 근데 내 가정이 행복하고 내가 속한 교회가 행복하고 내가 속한 사회가 행복한다면 그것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 가끔 우리 아이들 라면, 아빠가 끓여준 라면이 맛있대요. <laughs> 내가 끓여준 라면이 맛있대요. 그럼 라면을 끓여줘요. 이 무더운 여름에 라면 끓여주면 얼마나 덥습니까? 그렇잖아요? 라면 끓여주는데 아이들 나는 먹지 않고 지들끼리 잘 먹어요. 남겨주지도 않고 잘 먹어요. <laughs> 그런데 아빠는 어때요? 행복하죠. 내가 수고하고 내가 고생했는데 내 자녀들이 행복하는 모습 우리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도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세요. 남들이 기도해주고 섬겨줬더니 그들이 너무나 잘되고 행복해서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가 시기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행복해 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저의 소원도 마찬가지예요. 저의 소원도 뭘까요? 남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아멘. 정말요, 저 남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 남을, 나와 나의 가정을 제외한 사람으로 합시다. 그럼 여러분은 나의 뭐예요? 남이고 이웃이죠. 저 여러분 잘 되기를 원해요. <laughs> 여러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 잘 되기를 원해요. 아픈 사람 있으면 빨리 낫기를 원하고요. 비즈니스가 힘든 사람이 있으면 빨리 일어나기를 원해요. 자녀들의 취업이 안 되면 빨리 되기를 원해요. 진짜 열심히 기도해요. 정말 잘 되기를 원해요. 저의 기쁨은요, 성도님들이 뭔가 문제였던 것들이 풀릴 때 제 기쁨이 너무 기뻐요. 행복해요. 진짜 행복해요. 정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해요. 그러면 잘 되기를 원한다고 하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목사님 너무 기복적이지 않습니까? 나는 기복적인 소리 들어도요, 여러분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말 여러분 자녀들 그리고 사업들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그 사랑 깊이 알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주만 보이도다. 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만나는 성도가 되는 것이 저의 소원이에요. 여러분이 잘 되는 것이 저의 소원이에요. 여러분이 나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도 열심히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서로 간에도 서로 축복하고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남 좋은 일을 하려고 이웃을 잘 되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빛과 소금의 삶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빛과 소금의 그리스도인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내 것을 주면은 잃어버린 것처럼 느껴지고 허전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또 감당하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도 주께로부터 왔고 물질도 주께로부터 왔고 자녀도 주께로부터 왔고 모든 시간도 주께로부터 왔사오니 우리가 이 땅을 아름답게 살맛나게 또 어둠을 물러내는 빛의 삶을 살기 위해서 기꺼이 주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 좋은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좌에까지 올려주는 그 영광의 삶, 그 영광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살맛나게 하시옵소서. 각 교회마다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각 선교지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